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돈을 만들어주는 것은 지수가 큰 역할을 한다라는 이제 내용을 이야기하셨는데 이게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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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설명 좀 해주시죠.
자, 우선은 제가 지수를 기준으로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자, 우리는 대부분의 돈이 무한대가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돈은 한정적이죠.
한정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늘 따라 하는 게 테마주, 업종 대장주, 주도주, 아니면은 이런 섹터들을 갈아타는 이유도 더 많이 오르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예요. 그럼 더 많이 오르는 종목을 찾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사실 있어요.
그래요?
네, 그게 뭐냐면 지수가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평균치를 뜻합니다.
음,
그럼 지수보다 많이 오른 종목은 뭐가 되는 거죠? 더 강한 종목이 되는 거예요.
더, 그렇죠. 강한 거죠.
그게 주도주입니다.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주도주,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테마주, 주도주, 대장주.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 대장주가 뭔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찾는데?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간단해요. 지수 차트 펴놓고 종목 차트 펴놓고 지수 차트보다 힘이 더 센 종목, 더 많이 오르고 덜 빠지는 종목들만 찾아보세요. 그럼 그게 대장이에요.
음,
그럼 그게 더 많이 가요. 갈 때. 지수가 요만큼 오를 때 대장주는 요만큼 오릅니다. 지수가 요만큼 빠질 때 대장주는 요만큼 빠져요. 그러면 시장보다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 모든 기준을 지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수를 무시해요. 지수를 공부할 생각을 안 해요.
그렇죠.
근데 진짜 주식으로 돈을 버신 분들, 그게 가치 투자자든 단기 매매자든 진짜 부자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분들은 대부분 지수를 엄청 중요시 여겨요.
음.
왜 우리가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지수 앞에 장사 없다.
아, 전 처음 들어요.
주식 투자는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지수 앞에 장사 없다라는 말은 모든 대다수의 프로 트레이너들은 하는 이야기예요.
음,
그래서 그 지수 앞에 장사 없다는 이야기가 뭘까요? 지수가 폭락하면 모든 주식이 폭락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수를, 맞아요.
주도주가 무너지면,
그러니까 주도주가 무너진다는 말도 지수가 무너졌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수를 모르고 주식을 한다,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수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첫 번째가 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서브프라임 때 뭐 좀 샀으면 좋았을걸, 내가 IMF 때 주식 좀 사놓을걸 후회하는 분들 많죠.
후회하는 분들.
근데 막상 요번에 코로나 때 사신 분들 있나요?
무서워서 못 샀죠.
그죠?
더 떨어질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그게 바로 지수에 대한 활용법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1권에 제가 반토막 전략을 2권에 구체적으로 담았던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IMF 때 내가 부동산 좀 사놓을 걸, 서브프라임 때 내가 부동산 좀 사놓을 걸, 이거 다 이야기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실행 못하는 이유는 지나고 나야 보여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아니까, 그때서야.
아, 맞아요. 네, 그때서야 알고 지나고 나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위기라는 게 너무 빨리 인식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돈이 없어요. 진짜 사야 될 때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진짜 위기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는 뉴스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수로 판단하시면 돼요.
음,
지수가 반토막이 나면 위기입니다. 서브프라임 2000에서 1000까지 빠졌고요.
네.
IMF는 1000에서 350까지 빠졌고요. IT 버블이 끝나고는 1000에서 500까지 빠졌고요. 지수가 반토막이 나면 위기가 오고 그 위기 때 여러분들이 그동안 알뜰살뜰 모아놓으셨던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면 돼요. 되게 간단해요. 투자로 인해서 부가 되는 거는 일찍 돈을 벌려고 빨리 내가 부자 되려고만 안 하면 언제든지 은행 이자의 수익은 올릴 수 있어요. 이것만 해도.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준비 없이 투자부터 돈부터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기 때문에 진정 중요한 부로 이루기까지 돈을 버는 그런 교육이나 공부에 대해서, 공부법에 대해서는 되게 무관심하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지수를 알게 되면 정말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꼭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통 지수를 보는 것도 이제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현재 시점에서 어느 정도를 잘라서 그 전체 그 흐름을 비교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책에서 언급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우선은 대한민국 전체 지수를 다 봐야 돼요. 1980년대부터 지금까지 지수의 흐름을 보면서 이 시기에 대한민국이 어떤 경제적 상황이 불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각 시기마다 어떤 주도주들이 올랐는지도 봐야 돼요. 오르는 때는. 그러면 오르는 시기의 섹터들은 다 달랐어요.
음,
그러니까 당시에 물론 그 1000에서 2000을 가던 처음 대한민국이 2000이라는 지수를 찍었던 시기가 있어요. 서브프라임 오기 직전에. 그때는 반도체주들이 그렇게 강하지 못했어요. 그때는 차화정.
차화정 장세였죠.
네, 말도 못해요. 그 다음에 조선주.
음,
네, 그렇게 섹터가 돌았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뭐 반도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주목받던 때는 아니었죠. 그럼 다음 또 하락장이 오고 상승장이 오면 지금의 주도받는 플랫폼이나 반도체, 4차 산업이 반드시 주가 된다라는 이야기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또 새로운 무엇인가가 나오겠죠.
맞아요. 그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요?
그렇죠.
맞잖아요. 근데 맞아요.
넥스트가 중요하니까.
근데 사람들은 지금 자꾸 주도주가 뭔지 이제 끝물일지도 모르는 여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음,
새로운 게 나왔을 때 그걸 찾을 수 있는 버릇을 들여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수를 볼 때 하락장과 상승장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보셔야 돼요.
음,
상승장은 얼마나 올랐고 어느 기간 동안 올랐고 그때 올랐을 때는 사회적 상황은 어땠고 어느 주도주가 섹터를 올랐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내렸을 때는 어떤 이유로 내렸는지, 이 위기가 어떤 정도의 강도였는지, 그래서 결국에는 얼마나 빠졌는지 이런 걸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책에 그 내용을 요약을 해서 다 담아뒀지만 그걸 실제로 HTS를 펴놓고 보셔야 돼요. 눈으로.
음.
제가 사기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직접 검증을 하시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시기가 우리가 아까 얘기하셨듯이 IMF 때가 됐든 2000년대가 됐든 아니 2016년 서브프라임 때가 됐든 2007년 이런 식의 어떤 고점과 하락 요 시기들을 다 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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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프라임 때. 네. 네. 저점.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 하락폭이 딱 50% 부근에서부터 위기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때부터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투자를 하면 크게 손실 없이 대부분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게 제가 가진 절대적인 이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나고 나서 서브프라임이 있었는데 모르고 지나쳤네, 코로나 위기가 왔었는데 모르고 지나쳤네, IMF가 왔었는데 그 좋은 위기를 나는 지나쳤네 라는 말을 이제는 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왜? 지수가 반토막이 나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투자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음. 지금 그런데 이제 그 이거는 어쩜 특별한 이벤트적인 상황이잖아요.
네.
보통 우리 10년마다 한 번씩 오는 뭐 그런 기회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러한 기회를 기다리거나 또 그런 기회를 맞게 됐을 때는 이제 지금 말씀하신 방식으로 뭔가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그냥 이런 지금의 시점 뭐 더 특별한 뭐가 오지 않은, 그러니까 현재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날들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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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미 주가는 다시 회복을 했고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지수를 통해서 앞으로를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 하세요. 대표님, 이거는 너무 안 오는 거 아닌가요? 5년, 10년 주기 너무 안 오는 건 아닌가요?
음,
하는데요. 그 안 오는 기간 동안 준비를 하지 않은 자는 위기 때 많이 못 사요, 어차피. 그래서 지금도 저는 또 다음 하락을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어요. 적금도 듣고 있고, 또 제가 가진 자산 중에 포트폴리오를 바꿔서 어떻게 투자를 할 건지도 고민하고 있고. 그러니까 늘 상승장에는 저는 하락장 공부밖에 안 해요. 그리고 하락장이 왔을 때는 무섭지 않고 상승장을 즐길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장 때 잘 준비했던 사람들이 상승장을 맛보는 시기지, 상승장을 준비하지 않았던 자들이 상승장의 수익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장이에요. 사실 그게 상식이에요.
음,
그게 공평한 거고. 그런데 지금 준비되지 않는 장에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미 많이 올랐는 장에서 내가 뭔가 더 큰 수익을 여기서 2배가 더 간다 이런 수익을 공부하기보다는 다음에 내가 내려왔을 때는 진짜 쫄림 없이 내 실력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사실 책에 다 담아뒀어요. 그 책을 읽으시면 사실 제일 좋긴 한데 책을 홍보하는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수에 확장을 하시면 돼요. 선진국으로.
우리나라 지수, 네, 우리나라, 미국도 봐도 되고 영국도 봐도 되고 그리스를 봐도 되고 중국을 봐도 되고 일본을 봐도 되고 대만을 봐도 되고 홍콩을 봐도 되고 지수를 봅니다.
이해가 잘 안 돼요. 나스닥 쪽을 보라는 건가요? 뭘 봐요?
대표 지수.
대표 지수.
네, 우리나라는 코스피면 미국은 다우존스나 S&P 200, 500 정도.
음,
이런 지수들이 반토막이 나는 시기는 우리나라랑 항상 겹치진 않아요. 실제로 2018년도에 대한민국 지수는 반토막이 안 났어요. 그런데 중국은 반토막이 났거든요.
음.
2018년도 10월이었어요. 중국 상해 지수는 정확하게 고점에서 반토막이 났어요.
우리가 한참 실컷 투자하고 나서, 아, 아니, 그 이후구나.
2018년도, 네, 2018년도예요.
2018년이니까.
2018년도 10월이면 지수가 이렇게 조금 내려오고 있었을 때였어요.
음.
그래서 그때 중국은 벌써 한 번에 반토막이 왔었어요. 그럼 그때 투자해서는 100% 수익이 나왔어요. 지수로는.
아, 그러니까 꼭 그 지수 반토막, 지수를 보고 우리가 그러니까 폭락장이 됐을 때 들어가자는 이야기인데, 근데 그게 꼭 이 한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중국이 됐든 영국이 됐든 다른 나라들도 그런 상황이 오면 그 시장에 들어가자, 글로벌리.
네, 네, 맞아요. 이게 제가 가진 가치 투자니까. 네. 국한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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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제로 이 전략을 제가 책에 공개하고, 그리고 이 전략을 7년 전에 만들어서 강연도 하고 자문사 대표님들 모셔놓고도 강연을 해요. 그럼 수백억 정도 굴리시는 자문사 대표님도 저희 전략을 채택해서 실제 본인의 펀드 전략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좋은 전략을 공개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은 결국 또 내가 지금 당장 못하니까 라는 마음으로 공부와 준비를 안 해요. 찾아볼 생각도 안 하고.
지금의 장만 눈에 보이는 거죠.
맞아요. 당장의 눈만 또 쫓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도, 물론 이제 제가 저는 15년을 돈을 공부하고 돈을 배우며 그리고 돈을 가르치는 직업을 가졌지만 이렇게 대중들 앞에 사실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제가 유튜브에 출연한 것도 첫 책을 쓰고 한 20, 30군데에서 섭외가 왔는데 세 군데만 나갔거든요. 두 번째 책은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 사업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출연을 하는 거긴 한데, 그렇게 출연을 안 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외치고 다녔어요. 다음 하락장을 준비해라. 그래서 코로나가 오기 전에 2018년도부터 저는 2020년도에 폭락장이 온다라고 말을 했어요.
음.
그리고 19년도에 책에도 담아뒀어요. 내년에 폭락장이 온다. 그때 준비해라. 지수가 반토막 날 거다. 그러면 뭘 때문에 오는지는 예측할 필요 없다. 그걸 예측하는 건 신이니까.
그렇게 하락이 됐을 때, 반토막이 났을 때, 그때 매수를 해라.
그래서 맞아요. 그럼 그때 19년, 18년도부터 그걸 준비했던 분들은 현금 꾹 들고 있다가 아쉽게 코스피 지수가 반토막이 안 났어요. 그런데 그 코스피 지수가 반토막이 안 났는데 시장은 너무너무 철저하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저는 반토막이 났다라고 하고 카페에다가 3월 19일 날 저녁에 제가 글을 썼어요.
음,
저는 전재산입니다.
음,
지금부터 이제 빠지면 저는 전재산의 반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가진 투자 시나리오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백억을 굴리는 자문사 대표님도 그때 전화가 오셔서 김 대표 어떻게 했어? 너 지금 자산 운영이 어떻게 돼? 내가 본인도 유튜브 하시니까 출연해달라고 요청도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근데 안 나갔어요. 한 군데도. 제 카페에서만 공개하고. 왜냐하면 저는 어쨌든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제 재산을 굴리는데 최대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유튜브에 촬영도 안 하고 제 카페에만 그 글을 올렸어요. 그리고 제 카페에서만 수백 명이 보시는 곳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 오전에. 저는 이제 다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는 시장의 상승이 오면 이제 즐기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이후로 제가 근데 예측했던 건 다 무너졌었어요. 저는 1500이 최고점일 줄 알았어요. 그리고 더블 딥이 올 줄 알았어요.
음,
근데 2000이 가더라고요.
음,
2000이 또 단 줄 알았어요. 또 내리더라고요. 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버블장이 이렇게 빨리 내려왔다가 이렇게 빨리 회복하는 거는 저는 또 처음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제 시나리오는 맞았지만 제가 원래 세워놓은 정말 오랫동안 세워놓은 시나리오를 전부 다 이루지 못했어요. 저는.
좀 일찍 팔으셨겠네요.
네, 많이 일찍 팔았죠. 저는 3월 19일 이후에 2주 있다가 거의 제가 가지고 있던 주식의 80% 이상 정리했어요.
음, 음.
그게 제가 가진 시나리오였어요.
그러니까 단기로 좀 그 폭락 낙폭이 딱 올라오는 순간 이제 정리하는
네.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그 수익으로 저는 사실 지수가 1100까지 내려올 줄 알았어요. 최소 1300까지는. 그래서 거기서 다시 들어가려고 더블 딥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대기하고 있었던.
그런데 그냥 오르더라고요. <laughs> 그냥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후에 제가 세운 시나리오가 대부분 다 틀렸어요. 근데 뭐 틀리면 어때요? 지수 오르면 오르는데 돈 벌면 되는데.
음.
지수 오르니까 그냥 평소대로 벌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판매한 다음에 전부 팔았잖아요.
네.
2주 후에.
네네. 네네.
그럼 팔고 나서 다시 상황이 내가 생각했던 거랑 틀리네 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다른 뭐 매수의 어떤 액션을 취했나요?
저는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일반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지금은 한 30% 정도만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 주식 자금으로 넣어놔요. 그리고 나머지 한 40% 정도는 예금이나 현금, 그 다음에 부동산으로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주식 포트폴리오를 늘릴 생각은 없어요. 계속. 그 위기가 안 오면 저는 안 늘릴 생각이에요.
음.
계속. 어떤 경우가 있어도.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그 투자 패턴을 보면은 그런 식의 생각을 했던 거죠.
네네. 네네.
더블 딥이 됐든 아니면 한 뭐 올라봐야 1700, 1800, 2000 뭐 이런 데 계속 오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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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냥 보다가 에이씨 몰라 다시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뭐 그 판단을 해서 지금 더 큰 수익을 보신 분이면 그 판단을 한 그분들의 실력인 거예요.
음,
대신에 이제 그때 내가 손실에 대한 그 헤지도 손실에 대한 시나리오도 있었냐 없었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투자를 잘하고 못하고에 대한 개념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투자를 잘한다라는 개념은 수익을 보는 건 행위인데, 그 수익을 일시적으로 보는 건지 지속적으로 내가 영속적으로 볼 수 있는 실력인 건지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은 시나리오를 세워서 그걸 성공 확률이 많이 쌓이면 이거 시나리오는 너무 좋은 시나리오고, 실패 확률이 많아지면 이건 너무 안 좋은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래서 좋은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계속 실행착오를 하면서 겪어나가는 거죠. 하나 또 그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one side 같은 장이 계속 오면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자신이 신이 된 양 주식이 수익이 안 나면 안 팔려고 하세요.
그렇죠.
이때가 제일 위험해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 파티를 끝까지, 뭐 파티를 즐겨라잖아요.
그 예전에.
예, 버블을 즐겨라 뭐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요새.
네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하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5천만 원의 수익이다. 그러면 이제 3천만 원이 돼도 수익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2천만 원 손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5천만 원 수치를 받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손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나쁜 행위는 나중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중에 진짜 저처럼, 제 과거에 저처럼 제가 조선주들로 처음에 수익을 엄청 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들고 있다가 플러스 뭐 몇천만 원을 보다가 계속 내리니까 내 몇천만 원을 날린 느낌인 거예요.
그렇죠. 원래 그 최고점을 생각하게 되죠.
맞아요. 계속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펀드 해지하고 더 사고, 적금 해지하고 더 사고, 그러다가 본전도 안 오고 계속 빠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산이 높으면 언젠가 나올 그 버블의 골도 엄청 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빠르게 빠르게 폭락을 하게 되면 손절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운으로 수익을 냈든 아니든 내가 얼마가 되면 내가 포트폴리오로 일정 부분을 좀 바꾸겠다, 현금으로, 혹은 종목 체인지를 한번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저가에 팔 수 있는 라인을 스스로 좀 미리 생각해 놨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 제가 시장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조언인 것 같아요.
그 말씀은 그냥 일단 들으면서 그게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되는 게 보통 그렇게 수익을 봤으면 또 뭔가 더 들어가잖아요.
네. 아, 네.
좀 한 뭐 2, 300점 더 올른 상황에서 계속 분위기가 올라가면 근데 자신의 어떤 시나리오 원칙을 지킨다는 게 쉬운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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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근데 아마 진짜 진짜 주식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은 저하고 다 똑같은 소리를 하실 거예요.
뭐 이번에 안 먹으면 다음에 먹으면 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먹을 실력이 있으니까 굳이 내가 왜 지금 내가 모르는 싸움을 해야 돼?
음,
진정한 전장에서 계속 이기는 그 장수들은 내가 이길 수 있을 때만 활시위를 당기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 활시위를 맞출 수 있는 사람들은 굳이 내가 모르는 장에서, 내가 불확실성한 장에서 싸우기 싫은 거예요. 그거 아니래도 돈 버는데 굳이 내가 왜?
그 얘기는 이거 말고 요 지나고 나면 또 다른 기회가 계속 온다라는 거를 확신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계속. 네, 저는 그래요. 그리고 네, 말씀하시죠.
예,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은 그걸 잘 안 보이니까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가 다시는 안 올까 봐 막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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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수를 크게 한번 대한민국 전체를 보셔라 했던 거예요. 지수를 전체 한번 보면 지금과 같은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시기의 끝이 어떻게 끝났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눈으로. 이 장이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를 지수 차트를 통해서라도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진짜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 세상에 영원히 오르는 투자물은요, 전 세계 어디에도 없었어요. 역사상도 없었어요.
음.
전 세계 어디에도 가격 한계론만큼 오르면 더 이상 개미들이나 세력들이 주도할 만한 가격까지 오르면 그 누구도 접근하지 않는 가격이 오면 주가는 폭락하게 돼 있어요. 그게 어떤 투자물이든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모든 게 다 마찬가지니까 이 시장이 또 온다. 여러분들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게 주식뿐만 아니라 뭐 비트코인, 부동산도 다 사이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사이클 안에서 내가 언제든지 존재하니까 지금 하방의 사이클에 있으면 상승장을 준비하고 상승의 사이클에 있으면 하방을 준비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정박자를 탈 경우가 있어요. 내가 하방의 사이클 때 준비를 잘해서 상방의 수익을 내고, 상방의 수익을 내서 그 돈으로 또 하방일 때 또 수익을 내고, 또 하방일 때 또 잘 매수해서 상방일 때 수익을 내고, 이게 부동산도 사이클이 맞아지고 비트코인도 사이클이 맞아지고 주식도 사이클이 맞아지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진정한 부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스스로 공부하기 가장 편한 지수에서부터 그 공부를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지수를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네.
얘기하신 대로 한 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실력을 갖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좀 냉정하게 시장에 쫓겨다니는 게 아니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느긋한 마음으로 가서 기다리는 전략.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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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정말, 네, 그게 정말 근데 중요해요.
참 이게 말은 쉬운데 참 쉽지가 않아서.
그게 어떤 분야든 저는 이제 재무상담을 하고 자산관리 일을 또 오래 했다 보니까 부자분들도 제 주변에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엄청 많이 뭐 몇백억, 몇천억 가지신 분들, 자문사 대표님들 이렇게 만나보면 그분들은 유행을 안 타요. 남들이 산다고 사지 않고요.
음.
남들이 한다고 하지 않고요. 남들이 이걸 해야 되니까 나도 이걸 시작해야지 라고 한다고 시작하지 않아요. 내가 준비가 됐을 때, 내가 창업을 시작해야지 해서 돈이 있다고 창업하지도 않아요.
남들이 이 아이템이 뜨는데 나도 이 아이템 해볼까? 이걸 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을 때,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유행을 안 타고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부자의 돈을 벌고 싶으면 유행을 타셔서는 안 돼요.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시작하셔야 됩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이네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